때는 ASL 시즌 9 4강전이었습니다. 이영호와 김명운이 맞붙었는데요. 1, 3경기는 이영호가, 2경기는 김명운이 잡아내며 세트 스코어는 2대1로 이영호가 앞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5경기까지 가기 위해선 4경기를 무조건 잡아줘야 하는 김명운 선수였는데요. 과연 4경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3인용 실피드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이영호 선수고요. 스코어상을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2대1 저그 김명운 선수예요. 오늘 준비한 작전이 한번 통했습니다만 두 번째에선 실패로 돌아갔고
오버풀.
오늘 3세트 경기까지 이 승부수가 좀 많이 나왔죠.
예, 보여주긴 했는데 좀 후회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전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본인이 좀 정해놓은 그 함정 때 상대가 약해졌을 때 나와야 베스트인데 볼 수 있었다고 봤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한 판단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타이밍
마린들을 안쪽에 넣어놨습니다. 깊숙이 들어올 수 없는 저글링이고요.
바탕으로 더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부유하게 다른 곳에다가 hatchery를 필 수도 있는 거고 선수는 뛰쳐나오는 편이었거든요.
네.
자, 히드라리스크 덴
이건 자, 가속
전에 코로 돌기 전에
자, 야!
붙었어요. SCV 가속.
SCV
<laughs> 예, 예,
아! 오! 오!
부지런히 예 spire까지 건설을
예, 예,
오! 네, 액션?
했습니다만은 거기에 예
액션?
예.
닿기도 전에 일단은 잡혔죠.
케어가 빨랐는데 지금 spire가 지어지기 시작한다고?
네.
예. 뭐 이렇게 의심할 만도 하고요.
네.
예.
그렇죠.
이 타이밍에 이제 똑같이 대응하면 만약에 발키리 준비하고 만약에 터렛 건설이 됐었으면 그냥 뚫리면서 경기가 끝나는 건데
이고요.
네.
그렇죠.
자, 이거 아예 입구 쪽 작업이 안 되고, 아, 이거 완전히 낚였네요.
사러코. 오!
네.
오!
대뮤탈 방어 라인이거든요.
네. 없거든요.
자, 필살기!
벙커 하나요. 뚜루루 갑니다. 뚜루루 갑니다. 승부수. 자, 뚜루루 가요. 여기. 자, 일거. 아, 이거 수리 안 됐어요.
네.
이 시점에서 삼각 벙커가 없다면 내가 왕이다.
네, 럴커가 들어와서 뚫어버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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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골리앗의 양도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은 저글링도 아주 충분하게 뽑았기 때문에 입구 쪽 돌파해서 들어가면은 그냥 끝난다라는 생각.
네. 아우, 일꾼.
네.
자, 내기를 막아내기 너무 힘들어요. 없어요.
자체.
예.
와, 취재.
이제.
제제.
속고 속이는 싸움. 이번에는 이영호를 속이면서 김명운 선수 승리 따내 2대1을 만들었습니다.
진짜.
요즘 정통 메카닉 출발을 잘 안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상대가 뮤탈일 때는 상관없지만 저런 식으로 한번 꼬우면 처음에 눈치채지 않는 이상 대응이 어렵습니다. bionic에 비해 스캔이 느리다 보니 상대적으로 띠꾸할 수밖에 없었고 추가 정찰 또한 spire fake를 넣어주면서 테란은 완전히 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lurker 대비가 아닌 뮤탈 대비를 했기 때문에 lurker를 막지 못한 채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